자, 1316 레벨 1에 70페이지 피세요. 감탄, 우리도 감탄하잖아. 와, 예쁘다. 와, 진짜 초삼 착하다. 우리도 그런 말 쓰거든. 그런 걸 이제 감탄문이라고 하는 거지, 우리가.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한국말로 해석할 때는 어, 참 뭐뭐하고 참 예쁘구나. 뭐 이럴 뜻인 거지. 뭐 기쁨도 그렇고, 뭐 슬픔도 그렇고, 뭐 놀라움도 그렇고, 뭐 이런 걸 표현할 때 우리가 감탄문을 씁니다. 자, 감탄문의 종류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자, what으로 시작되는 감탄문과 how로 시작되는 감탄문이 있어요. 꼭 순서를 좀 외우자. What, a, 형, 명, 주, 동 이렇게 외워버려. 이렇게 입에서 술술 나오게 what, a, 형, 명, 주, 동 이렇게 what a 형, 명, 주, 동, what a 형, 명, 주, 동 이렇게 외워버려. 되게 쉽잖아. 우리 대입만 시키면 되거든. 거기다가 what a 형, 명, 주동 해봐. 시작. 형, 명, 주동. 다시 해봐. what a 형, 명, 주동. 다시 한 번만. what a 형, 명, 주동. 그런데 이 선생님이 a를 이렇게 가로로 묶어 놓으셨어. 왜 그러냐면 얘는 어떨 때는 안 써야 되거든. 왜냐면 그렇지. 이 명사가 만약에 복수명사라고 생각해봐. s가 붙은 복수명사라고 생각해봐. 자, 복수명사일 때는 우리가 얘네들 쓰면 안 되지. 그지? 그때는 그냥 what, 형, 명, 주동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 그 주어 동사 이렇게 묶어주셨어. 생략이 가능하다는 소리입니다. 때에 따라서는 이거 생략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로로 묶어 놓으신 거야. 자, 여기 평서문을 먼저 볼까요? 자, it is very great song. 와, 그것은 매우 훌륭한 노래야. 자, 우리 평서문을 강조하려면 very가 들어갑니다. 근데 감탄문에선 very를 쓰면 안 돼요. 감탄문 자체가 매우 뭐뭐 하구나 라는 뜻이기 때문에 감탄문 자체에선 very를 쓰면 안 돼, 얘들아. 자, 그러면 문제는 이렇게 나올 거야. 얘를 갖다 감탄문으로 써봐 이러실 거야, 선생님들은. 그럼 what a 형명 주동을 이용하면 되겠죠? What은 쓰면 됩니다. 자, a를 쓰면 되겠죠? 어. 얘가 형용사죠? 쓰면 되죠? 얘가 명사죠? 쓰면 되죠? It가 주어죠? 쓰면 되죠? is가 동사죠? 쓰면 되죠? 대입만 잘 시키면 돼. What, a, 형, 명, 주동 이렇게 말 그대로 what, a, 형용사, 명사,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야. 주어, 동사 이렇게. 얘 생략할 수 있을까? 가로를 묶은 거야, 지금. 절대 very 쓰면 안 된다는 거야. 감탄문에서 very 쓰는 거 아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야. 너 진짜 매우 훌륭한 친구구나. 이걸 감탄문으로 써보래. 그럼 what a 형명 주동. What. A. 얘가 형용사잖아. good이. 형용사. 얘가 명사잖아. 명사. 얘가 주어잖아. You가. 주어. 얘가 동사잖아. 동사. What, a, 형, 명, 주동, very 쓰는 거 아니라고요. 감탄문에서 very 쓰는 거 아니야. 이게 평서문이니까 very 쓴 거야. 자, you are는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렇게 가로를 묶어 놓으신 거야.
자, 그리고 명사가 복수 명사이거나 셀 수 없거나 그럼 당연히 얘네 둘을 쓰면 안 됩니다. 우리가 복수일 때는 a나 an을 쓰지 않아요. 당연히. 셀 수 없는 거 앞에도. 자, 봐봐. 야, 그것들 매우 큰 표지판이다. 이 very를 썼어. 평서문에서는. 얘를 감탄문으로 써볼까? What? 자, a를 쓰지 마세요. 왜냐면 사인에 s가 붙었거든. 그치? A는 쓰지 마세요. 대신에 형용사, 명사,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지? 주어 동사 생략 가능합니다. 그래서 묶어줬고요. 됐죠? 얘도 뉴스는 셀 수 없단다, 얘들아. 이거 추상명사야. 눈에 보이지 않아, 소식이라는 것은. 그치? 어쨌든 a 쓰지 마세요. What, 형용사, 명사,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지. 주어 동사 그대로 쓰면 됩니다. It was. 물론 생략 가능합니다. 자, 이것만 조심하면 돼, 얘들아. 복수명사 할 때는 a를 쓰지 않는다는 거 그것만 조심하세요. 이 복수명사 할 때 a 쓰지 마세요. 요 사이다. 알겠죠? 쉽지? What a 형명 주동인데 가끔 a를 빼먹을 때 있어. 왜? 복수명사거나 셀 수 없을 때. 명사 나올 때. How는 더 간단해. How 형 주어 동사야. How 형 주어 동사야. How 형 주어 동사. 물론 때에 따라서 부사가 나오기도 하겠죠? How 부사 주어 동사야. 형용사 부사를 같이 쓰라는 게 아니고 어떨 땐 형용사 나올 자리에선 형용사 쓰면 되고 부사 나올 자리에선 부사 쓰면 된다는 소리지 형용사 부사를 같이 쓰라는 거 아니야. 알겠지? How 형 주어 동사 이렇게. 부사도 가능하니까 how 형 부주어 동사 이렇게 외우면 되겠네. 잘 봐. How 형 주어 동사야. 너네 is가 be동사다. 너네 be동사 앞에 형용사 꼭 있어야 된다. Beautifully 안 돼요. Beautiful 써야 돼. Beautiful. 알겠죠? Beautiful. 얘가 be동사니까. 자, 이 케이크 겁나 맛있네. 얘를 이제 how로 이용해볼까? How. 얘가 형용사다. 참고로. 형용사. 이 케이크가 주어다. 이 케이크가 주어. is가 동사다. 동사. 그쵸? 이거 what 쓰지 마, 제발. 자, how, 형, 주어 동사야. 이때 주어 동사 생략하지 마세요. 이 케이크를 it로 받지 않았잖아. 예? This cake 이때는 주어 동사 생략하는 거 아니야? 자, how, 형, 주어 동사야. 따봐. How, 형, 주어 동사 시작.
How형 주어 동사.
우리 이런 말 쓰지. 아우, 시간 겁나 빨라. 이런 거. 아우, 세월이 왜 이렇게 빨라? 이런 거 있지? Goes by는 흐른다. 매우 빨리 흘러. 왜 이렇게 시간이 빨라? 이런 거 쓰지? 자, 우리가 빠르게 흘러. 빠르게 흘러. 빠르게. 부사야. How 부사. Time이 주어다. 주어. goes by가 동사다. 동사. 이때는 주어 동사 생략하지 마세요. It is 뭐 이런 거 아니니까. How 부사 주어 동사야. How 부사 주어 동사.
How 부사 주어 동사. 자, how 부사 주어 동사. How 부 주어 동사야. 알겠죠? 따봐. How 부사 주어 동사 시작. How 부사 주어 동사야. 자, 감탄문 봐봐. 와, 이 집 겁나 오래됐어. 감탄문이죠, 이거는. How 형 주어 동사야. 감탄문의 순서. How 형 주어 동사. 이 집 엄청 오래됐네. 이렇게 감탄하는 거야, 얘들아. How 형용사 주어 동사야. 그치? 근데 얘는 봐봐. 어, 야, 이 집 얼마나 오래된 거야? 이게 의문문이야, 이거는. 물어보는 거야, 니들한테. 자, 그럼 be동사를 먼저 써야 돼, 의문문은. Be동사를 먼저 쓰고 주어를 뒤로 써야 돼. 그래, 이게 의문문이야. 이거는 감탄하는 게 아니라 니네한테 물어보는 거야. 물어보는 거야. 야, 이 집 얼마나 오래된 거야? 이 집 언제 지어진 거야? 왜 이렇게 오래됐어? 얼마나 오래됐어? 아, 100년 됐어, 이거 집. 이거는 의문문이야, 니네. 의문은 순서 달라. 동사를 먼저 쓰고 주어가 뒤로 가는 게 의문문이란다, 항상. 감탄문이 아니야. 알겠지? 자, 알았을 거라 믿고 여기는 해줄게, 내가. 야, 걔네들 정말 착한 아이들이구나. 따봐. What? 형용사, 명사, 주어, 동사야. 어, 선생님 왜 a가 없나요? 얘가 복수명사잖아, 아이들이. 복수명사 할 때는 a를 쓰면 안 되지. 아이들이 여러 명인데 어떻게 a를 써? 아, what? 형용사, 명사, 주어 동사 생략 가능하겠다. 이때 대명사로 받은 거는. 그지? 얘네들 생략 가능해. 콘서트가 주어지. was가 동사고 해. 그러면 how를 써야 되겠다. how, 형용사, 주어 동사. 이 명사가 없잖아, 여기. 명사가 없으면 how를 써야지. how, 형용사, 주어 동사. how, 형, 주어 동사 이렇게 외웠잖아, 우리 금방 전에. how, 형, 주어 동사 이렇게. 얘는 what a 형명 주동이겠는데 what, a, 형용사, 명사, 주어, 동사야. What, a, 형용사, 명사, 주어 동사야. What a 형명 주동이야. What, a, 형명, 주동이야. 자, it is는 생략 가능한 거 알지? 어, 이거 안 써줬다고 문제 되진 않아. 근데 선생님 왜 여기는 a가 아니고 an이에요? 이렇게 물어보는 애들 있을까봐 말해주는데 I가 모음이라서 그래. A, E, I, O, U 이걸 모음이라 불러. 자, 모음 앞에서 a 쓰는 거 아니다. An을 쓰는 거지. 자, 그래서 이게 답이야. 체크해볼까? 아니, 확인해볼까? 확인, 확인, 확인. 됐죠? 오른쪽 풀고 워크북 푸세요.